네, 오늘 말씀은 어, 뭐 오 장에서부터 당연히 이어지는 것들이고, 오 장에서 어, 그 앞에도 그렇지만 이제 뭐 모세, 아론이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출애굽을 시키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또 장로들에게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또 그 사명을 받고 그들 전했고, 그 다음에 바로에게서도 가서 어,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라, 우리 백성들이 나가서 어, 그쪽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것이다 이렇게 했지만은 바로는 어, 내가 하나님을 알지를 못한다, 내보내지 못하겠다 그러면서 더 큰 고역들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집을 주지 않고 벽돌을 만들라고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한 불만들이 어, 이제 백성들 앞에 많이 이렇게 팽배해서 나오는 것들, 특히 기록원들이 그 사정을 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폭동을 일으킬 것 같은 그 상황 속에서 어, 중간에 오다가 음, 아론과 모세를 만나서 지금 너희들 때문에 이 우리 백성들이 더 고역에 처하게 됐다는 이 비난과 비방을 직면한 그런 상황. 또 모세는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가서 어, 애굽 왕 바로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시지를 전했지만 오히려 백성들의 불만과 비난만 받는 이 난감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바로 모세에게 나타나서 어, 내가 정말로 너희들을 어, 애굽에서 건져낼 것이다, 빼낼 것이다, 이렇게 약속의 말씀을 전해주고 계시고, 그 약속의 말씀을 보증하는 것이 나는 여호와라, 나는 여호와라 이렇게 계속 강조하고 있는 그 말씀들로 전해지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 빼내겠다는 그 메시지의 어떤 중점, 그것은 육 절에 있는 것들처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너희를 빼내고 그 다음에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져낸다. 그 다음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해 줄 것이다. 이렇게 약속하시고, 그럼으로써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면 그것을 통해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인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내가 여호와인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이런 약속을 말씀하시고, 그것을 계속 보증해 주는 것이 이 절에서 보면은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육 절에서 방금 읽은 것처럼 또 나는 여호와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다음에 팔 절에도 보면 끝날 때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이렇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내가 여호와이기 때문에 이것을 너희들에게 보증해주고 어, 이 확실하게 이루어질 것이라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음, 삼 절에 있는 것들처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는 내게 내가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그들에게는 나타났지만 여호와라는 이름으로는 한 번도 그들에게 알려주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과연 여호와라는 게 도대체 무엇이기 때문에, 이 내가 여호와이기 때문에 모세 또 아론에게 가서 내 약속의 말씀이 분명하게 이루어진다는 확신을 줄 수 있는가, 이걸 먼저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여호와라는 말씀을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그 앞에 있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한 번도 안 하셨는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미 창세기에서도 수없이 많이 여호와라는 이름들이 이렇게 불러졌습니다. 그래서 이 맨 처음에는 그 에노스 시대, 그 아담의 실제 아담과 이제 하와가 동침을 해서 셋을 낳고 그 밑에서 나신, 난 에노스를 통해서 에노스 시대에 이미 하나님을 여호와라 그들이 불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 어, 하나님의 사명을 받고 가나안 땅에 와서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단을 쌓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기 위해서 갔을 때 이미 양이 준비되어 있는 것을 보시면서 그 땅 이름을 아, 여호와 이레다 이렇게 불렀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어, 이미 여호와라는 이름이 그들에게 주어졌고 그들도 그런 것을 고백할 수 있었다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여호와라는 이름을 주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도 실제 어, 또 아브라함에게 어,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실 때, 그 다음에 그 언약의 백성을 삼고 할 때 내가 여호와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이 아브라함에게도 실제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주셨는데 그들에게는 그것을 분명하게 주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보면서, 아, 이 아마 그 앞에 있는 족장의 그 아브라함, 이삭, 야곱 이 사람들에게는 아마 언약을 주는 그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 줄 수 있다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그것에 더 방점을 주고 언약을 주었지만, 이제 그들이 그들과 내가 늘 함께하면서 내가 스스로 있는 자로서 그들 마음속에 또 그들과 함께하면서 그 언약을 성취하는 분으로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 물론 그들에게도 약속을 주셨고 일부 성취돼서 또 들어오면서 고백도 하고 있지만, 지금처럼 심각한 상황 속에서 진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면서 일하고 계신다 하는 그 약속의 성취의 하나님으로서는 한 번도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서 그것들을 앞으로 이제 전개될 열 가지 재앙, 또 출애굽하는 사건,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 광야에서 함께 있는 그것들을 통해서 분명히 내가 너희들과 함께하는 그 여호와다 하는 것들을 나타낼 것이다 하는 것들을 말씀하시면서 내가 여호와이기 때문에 그 하는 일들이 모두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에게도 이미 임마누엘의 하나님으로 와 계신 그 하나님께서 나타내시면서 그 일들이 이루어지는 시기를 보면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는 나타나시지 하나님, 않은 하나님이 지금 가장 절박한 상황 속에 있는 모세와 아론에게 나타나서 내가 그들을 너희가 가서 애굽 사람들에게 바로에게 이야기했지만 듣지도 않고 정말 씨도 먹히지 않는 그런 상황이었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너희들을 불신하고 믿지 않고 그 다음에 나를 더 원망하고 있고 그렇지만은 이 상황 속에서 분명하게 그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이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바로 육 장 시작하기 전에 오 장 마지막 절에 보면은 이 모세와 아론이 와서 하나님께 원망하면서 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학대를 당하겠습니까? 또 왜 나를 보냈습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그 상황 속에서, 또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아무 일도 안 하고 뭐 하십니까? 라고 이렇게 따지고 묻는 그런 상황 속에서, 절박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타나서 일하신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면서 우리들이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상황 속에서 그런 것들이 점점 점점 깊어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 순간들이 더 가까이 오는 그 시간들이다 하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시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라 하는 말씀들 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뭐냐, 이것들은 바로 문제 앞에 바로 나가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들을 넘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어, 기억하고 기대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우리가 더 기도하면서 오히려 문제로부터 떨어져서 하나님과 더 친밀한 시간을 우리가 갖는 것들이 필요하다 하는 그 약속의 말씀을 저희들에게 주면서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한테 하나님께서 오실 수 있다. 또 이런 고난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나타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역사를 보여줌으로써 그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성장해 나가길 원하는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기에 앞에 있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는 나타나시지 않은 그 하나님이 정말로 절망 속에 있는 모세와 아론에게 등장하시는 그런 상황들이다 하는 것들을 기억하면서 우리 가운데에도 분명히 힘들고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분명히 등장하실 것이다 하는 약속과 기대와 소망으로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어, 이 이야기를 한참 전개하는 그 와중에 보면은 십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모세와 아론의 조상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게 읽기도 사실 쉽지 않은 것들이고, 또 보면은 거기에는 이미 조상들이 다 빠져있는 조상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루벤부터 쭉 시작해가지고 그 다음에 시므온, 레위 이야기만 하고 그 밑에는 나오지도 않는 그 이야기들, 또 어떤 사람의 아들들은 다른 곳엔 기록되었는데 여기 나오지도 않는 그런 이야기들 하면서 굳이 그 이 조상들을 쭉 소개하고 맨 마지막에 이십칠 절, 이십육 절, 칠 절에 보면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명령을 받은 것도 아론과 모세다 하면서 그 앞에 얘기할 때 이 아론과 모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십팔 절에 또, 아, 이십칠 절에도 마치면서 이 내보내라고 가서 직접 말한 사람도 이 모세와 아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서 이 모세와 아론, 왜 하나님께서는 여기에 이 모세와 아론, 이 아론과 모세 이거를 이렇게 강조하는가 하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고, 아마 이 모세와 아론은 앞에 하나님께서 이 삼 장에서부터 출애굽기 삼 장에서부터 어, 모세를 만나서 사명을 줄 때 내가 왜 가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갑니까? 저는 어, 입이 둔한 사람이고 혀가 뻣뻣한데 가서 전한들 말이 통하기나 하겠습니까? 저보다 더 나은 사람을 보내십시오. 또 나를 내가 간다고 해서 도대체 누가 어, 보냈다는 그 사명의 어떤 메시지의 이 확실성 이런 것들은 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이런 질문을 하고 의구심을 그 품던 모세, 그 다음에 한번 가서 어, 전했지만 어, 다시 돌아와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이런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 그 역사를 하셨다는 것들을 중간에 이렇게 끼워 넣고 있고, 특히 또 이 조상들을 열심히 이렇게 소개한 그 이유들은 보면은 이 레위 조선, 어, 이 아론과 모세가 레위 지파에서 어, 태어난 그 사람이라는 것들을 강조를 하고 있으면서 삼 절에 보면은 레위의 아들들이 쭉 하면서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와 레위다, 아니, 므라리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그 중에서 고핫이 낳은 아들들이 십팔 절에 있는 것들처럼 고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또 헤브론과 웃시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이십 절에 보면 또 아브람이 그 아므, 아므람이 어, 그의 아버지의 누이, 아마 고모가 되겠죠. 그 요게벳을 통해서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레위 지파, 어, 레위를 강조하는 그 이유는 아마 레위는 우리 창세기 사십구 장에서 이렇게 소개된 것들처럼 해서 앞으로 당할 일들을 야곱을 통해서 쭉 이렇게 예언을 해주는데 보면은 나중에 이 사람들은 폭력을 쓰는 그 사람들, 저주받아야 마땅할 사람들, 이스라엘을 흩어지게 하는 사람들, 그 성회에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지도 않겠다고 하는 이 이 레위지파 그의 후손들을 사용해서 그 일들을 하셨다 하는 것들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 아론과 모세, 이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 일을 역사하셨다, 이렇게 하면서 다시 어, 이십팔 절부터 쭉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한 일들을 다시 나가고 있으면서 우리 가운데에서도 마찬가지 어, 이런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 우리가 이 훌륭한 인물 또 아니면은 어, 합당한 자격을 가졌기 때문에 그 일들을 하는 것들이고, 앞에 또 한 번도 실패하지 않았기 때문에 잘할 것이라는 확신이 있어서 그 사람을 시키는 것이 아니고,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쓰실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영국의 예전에 어떤 시장에서 음, 바이올린, 아마 이 골동품을 파는 가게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래된 바이올린을 경매시장에서 내놓고 파는데 일 달러부터 시작해서 일 달러, 이 달러, 아마 삼 달러 정도 되니까 아무도 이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서 아마 주인은 삼 달러 이렇게 팔려고 딱 마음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옆에 있는 어, 노인 한 분이 더욱 나오더니 손수건으로 어, 바이올린에 묻은 그 먼지들 다 털어내고 또 이 줄을 이렇게 조정하고 조율해서 악기를 아마 가지고 멋지게 연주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어, 아마 이 악기 연주를 듣고 나니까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박수 갈채를 보내고, 주인이 다시 이 경매를 쭉 시작하면서 그 다음 부른 가격이 삼천 달러부터 이렇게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어, 물론 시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거장의 손에 닿을 때 그 시에 나오는 그런 이야기들이지만 누구의 손에 의해서 맡겨지느냐에 따라서 그 악기의 이 기본 가치가 완전히 달라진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도 마찬가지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용하시려고 마음 먹고 사용하시면은 우리의 가치는 분명하게 달라질 수 있다 하는 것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올 한 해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어떤 역사를 또 빚어가실지, 아, 그 하나님이 나를 여기에 쓰셨구나 하는 이런 고백들이 풍성하게 나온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고난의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하나님이 또 우리를 어, 잊지 않고 기억하시고 찾아오시길 소망하고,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고, 또 정말로 거장의 손에 맡겨진 악기처럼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서 늘 죄와 허물로 가득 차 있지만 하나님께 다시 빚어져서 귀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달라고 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